안녕하세요. 왕파 최대한입니다. 자, 이번에는 뱀띠, 뱀띠의 유월달 운세. 상반기의 끝인 유월달을 보내는데 이달의 운세는 과연 어떨까? 자, 우리 구성점 한번 쳐봅시다. 자, 세상의 중심에서 내가 바람을 맞으며 하늘을 나르고 땅을 기어다니고 그러면서 세상 요동을 치는데 동으로 갈까나 서로 갈까나 남으로 갈까나 북으로 갈까나 이 달에 이 유월달의 운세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일단은 내가 무탈하게 병이 있을까 없을까. 아이고, 자, 이건 역에 우리가 역마야. 역. 역은 뭐야? 눈치 보는 거거든. 응? 이렇게 아, 옛날엔 말인데 요즘은 차에서 이렇게 숨어서 도둑놈이 도둑질을 하나하나 싹 살펴보는 거거든. 즉 이번 달에는 음식 조심, 또 뭐가 좀 이상하게 몸이 이상하다면 바로 병원 갈 것. 아셨죠? 음. 자, 그럼 또 이번 달에 내가 가져야 될 내 얼굴의 표정. 아우, 저리네. 어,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음, 지금까지 내가 어두웠다. 좀 그렇다면 밝게 아침에 나갈 때 있잖아. 거울 보고 삼 분간씩만 웃는 연습하고 나가. 이러면은 모든 일이 풀린다. 아셨죠? 삼 분 정도 웃어. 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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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도 풀고 눈도 이렇게 찌그려 갖고 좀 웃고. 아셨죠? 꼭 하세요. 자, 다음에는 뭐, 아, 요거는 뭐냐면은 내 젊음으로 큰 소리를 잔뜩 치고 다니게 어디 가서, 어? 내가 무슨 선생이다, 뭐 성직자다, 강연하는 사람이다 아니더라도 말 좀 많이 해도 괜찮다. 어이구야, 이건 뭐냐? 삼자는 천진을 다 가졌다는 거야. 여기다가 작대기나 딱 꽂으면 왕자 되거든. 하고 싶은 대로 해. 아셨죠? 음. 자, 다음에는 어, 그럼 내 우리 집에서 어? 누가 잘 밀어줄까? 아, 이것은 부인이 아니면 어머니가, 어머니는 너 과거 붙고 와, 어사와 꽂고 와. 부인, 당신 이번에는 꼭 어사와 꽂고 금의 환향 좀 해줘. 요겁니다. 협조가 잘 이루어지시겠네. 음, 음. 자, 또 이달에 나 좀, 아예 애인을 구하고 싶어. 그리고 하? 불이야. 불이 뭐야? 여기저기서 나 소개팅 좀 들어오겠네. 음, 좋은 거예요. 음. 자, 다음에 내가 음, 참 이런데 꼬불친 돈도 없는데 돈 쓸 일은 많거든. 내 동호회에 나가고 동창회에 나가 돈 좀 쓰는데 그게 좀 돈 좀 돌아올까? 안 돌면 나 망신인데. 아이고야, 이게 뭐야? <laughs> 일은 음이 없다는 거거든. 이가 있어야 돼. 일은 양이고 이는 음이거든. 음한테, 뭐 부인한테든지 아니면 결혼하는 사람은 어머니한테든지 아니면 누나한테든지 여동생한테든지. 여자는 돈이 있거든. 남자는 그게 아니잖아. 부탁 잘 하세요. 음. 자, 그런데 아, 중요한 거, 이번에 이제 젊은 사람 같으면은 시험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 사람 붙을까 말까? 어, 열심히 했네. 이거 문은 칼찬 젊은이거든. 크, 이 칼을 빼갖고 이제 한번 휘두를 때가. 음. 자, 상반기 유월 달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보통 공무원 시험이 언제 또 있나? 하반기에 분명히 있겠지. 유월 달에 붙는 데는 자신감 갖고 마무리 열심히 하세요. 자, 그러면은 내가 자, 유월 달이 끝나면서 칠월 달에 변화 변동이 나한테 올 것이냐? 음, 자, 이건 신자입니다. 원숭이 신자. 원숭이 신자는 이제 내 수하를 많이 거느린 그 대장의 상이거든. 대장이 된다는 것은 뭐야? 내가 원하는 일이 된다는 거 아니야? 한번 열심히 밀어붙여 보세요. 이달에 끝까지. 음. 자, 그럼 이 전체가 다 어떤 식으로 돌아갈까나? 아, 개자네. 개자는 덮는다는 건데 이게 잘못하면 이 모든 게 도로 아미타불이 될 수도 있겠네. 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 기독교인은 열심히 교회에 가서 기도하시고, 불교도들은 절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열심히 운이 성취되기를 기도하세요. 아셨죠? 네.